기사님 부재로 내가 20일 뺑이 치면서 일했습니다. 9월 14일 순간일기 12시 38분. 담당자님한테 얘기해가지고 나 이 핸드폰 하나 살려버렸어. 핸드폰이 망가졌을 때 답 안 나오고, 또 희한한 거는 내 폰으로 관제폰 지정하면은 사이렌이 안 울어. 근데 기사님한테 관제폰을 변경하면 내 핸드폰에서는 사이렌이 잘 울려. 아, 기가 막혀. 내 폰으로 관제폰을 변경하면 10개 중에 하나는 울리는데 나머지는 안 울려서 상담원이 왜 관제폰 확인 안 합니까? 이렇게 전화가 와. 야, 나 20일 동안 일한 나의 수수료다. 533만 7,911원. 저 나의 피 같은 돈이다, 저게. 나의 뼈를 갈아 넣어서 돈 버는 거다, 저게. 낮에 낮잠을 1시간을 자둬야 돼. 그리고 24시로 지금 일하고 있는 중. 근데 겨울에는 혼자서 못한다고. 얘가 바로 올 것 같지는 않고. 그래서 지금 주변에다가 조금 이제 나눠주기 시작했어. 콩고물을 조금씩 논아줘야 급하게 나를 도와달라 할 때 도와주지 않으면 힘들지. 근데 겨울에는 답이 안 나와서 무전기 하나 사야 되고, 이제 겨울 들어갈 때 주변에 안전장치가 만들어지면 사람 안 구할 것이고, 알바 뛰는 사람을 구하던, 이제 벼 이제 익어가니까 요 한 달 내로 분명히 벼를 비울 것이고, 벼도 베어야 되고, 하루에 35만원씩 버는 거라고. 그럼 내가 그 쌀을 포기해버려도 상관은 없는 거지. 들 불고 들 쓰잔데. 그치. 아이고. 땅바닥에 누워버리면 허리가 풀어져 버리면 뻘딱하고 못 일어난다고. 그러니까 의자에 이렇게 쉬는 거야.
아까 낮잠을 갖다가 1시간 잔다는 게 한 2시간 잤나봐. 잠이 좀 안 오는 거지. 근데 앉아서 자면 좋은 점이 뭘 먹어도 소화는 잘 돼. 근데 이제 예전 같지 않아서 <laughs> 생기면 안 돼. 아휴, 어떤 때 물만 먹었을 때 소화가 안 되더라니까. 기가 막혀요. 자, 이제 잠이 오려고 그러나 보다. 자, 500만원 14일 일하고 500만원이라.